안녕하세요. 엠비티비 박남수입니다. 오늘 시승해볼 자동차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입니다. 그러면 이 녀석을 한번 타고 비오는 날에 제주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됐어. 캐딜락 에스컬레이드. 오늘 시승해볼 차는 하위 트림이에요. 기본 트림이고 주행 모드가 세 가지가 있는데 한번 세 가지 모드를 한번 다 달려보도록 할게요. 먼저
투어.
투어. 여기만 지나서 투어 모드는 음, 어떤 느낌이지?
그냥 기본인 것 같은데.
그치.
음. 모드를 한번 바꿔볼까?
이번엔 스포츠?
스포츠?
스포츠 모드.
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스포츠일까? 핸들의 감도는 어떤가요?
똑같은 것 같아. 크게 투어 모드와 별반 다르진 않아.
음, 약간 엔진 소리가 조금 더,
<laughs> 비엠더블유처럼 확확 이제 모드가 바뀌는 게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.
음, 미국 차는 어찌됐든 미국 차 같은 그 느낌이 나는 거니까. 미국 차는 미국 차.
어.
그냥 섬세하지 못한 투박함? 금에 담아있는 게 미국 차 같은데?
<laughs> 디자인도 미국차스럽고.
음, 나 미국 차야 이런 느낌의 외부에서도 들리고 느껴지고. 그래도 이 차는 좀 하이 리무진 같아서 뒷자리라든지 뭐 다른 부분은 폭신폭신하고 안락함을 느낄 수 있고, 그리고 미국 차는 약간 그 시트 같은 게 일반 나오는 차량에 비해서 조금 더 넓고 좀 편안한 감은 있는 것 같아요.
음흠. 음흠. 편안한 매력.
음, 그리고 마지막으로 Snow and Ice인데 이거는 눈길에서 쓰는 것 같은데 조금 더,
그렇겠지? 오늘, 오늘 같은 날씨는 아니겠지?
음, 눈길에서 쓰게 되면 아무래도 그 자동차 휠에 주는 그 힘이 조금 더 다르지 않을까? 눌러준다라고 해야 되나?
음. 다음에 제주도에 눈 왔을 때 그럼 다시 한번 타보는 걸로.
음. 하지만 그런 때 상황에 쓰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 차를.
그렇게 해서 세 가지 모드를 다 타봤는데
음,
개인적으로는 크게 잘 차이점을 못 느끼겠어. <laughs>
음, 그거는 그런 것 같아.
하지만 가솔린이 주는 그런 펀치력, 그런 매력은 음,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리고 굉장히 큰, 큰 덩치인데?
음, 이게 브이팔?
어, 쟤 또 역주행하네? <laughs> 맞아.
브이팔인데 뭐 브이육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까?
맞아. 팔 기통인데 사 기통으로, 시내 주행에서는 사 기통으로 음, 주행이 돼서 어, 연비에 도움이 된다고 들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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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이제 음, 공회전이라든지 과부하가 걸리지 않는 상태에서 브이육으로 쓴다고 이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.
복합 연비? 아, 음, 음. 그니까. 특히 제주도 같은 데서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개인 이제 요트가 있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매력적인 자동차 같아.
어, 이 친구는 요트를 끌 정도의 견인력인가요?
이 친구의 견인력은 조사해본 결과로는 삼천육백 킬로미터까지 견인한다고 들었어.
삼천육백?
거의 최고가 아닐까?
거, 버스도 끌 수 있지 않을까?
<laughs> 버스를 한번 끌어봐야 되는데 보유하고 있는 버스가 없어서.
버스를 끌 수, 버스. 근데 미국 차는 다 비슷한 것 같아. 요런 지금 들리는 소리라든지.
아, 어,
왜냐면 이 친구와 뭐 비교할 순 없지만 일반적으로 포드, 미국 차 하면 거의 포드, 그리고 뭐 쉐보레, 지엠, 음, 쉐보레인 지엠, 그리고 캐딜락, 뭐 등등 상위 등, 응, 맞아, 맞아.
맞아. 음. 캐딜락이 그 중에서 제일 프리미엄 브랜드인가?
근데 친구는 아무래도 캐딜락 중에서도 제일 크고 음, 제일 미국차스러운 것 같아.
음.
에스컬레이드를 생각하면 난 트럼프가 타고 다니는 차가
난 에프비아이 아니면은 뭐 그런
어, 그, 어, 미국, 우리 미국 드라마에서 보는 그 수사물에 들어가 있는 맞아, 맞아.
어 맞아. 떡대 좋은 형님들이 총 차고 나와서
그거에 많이 생각이 들어서 아무래도
그니까 그런 차 그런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.
요즘 들어 에스유브이의 수요가 극강으로 늘어났고 그리고 크기도 큰 거를 좋아하는 요즘 같은 음, 되게 잘 어울리기는 하는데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 그런 거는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 맞아 맞아. 국내 시장 분위기도 그렇지. 음, 맞아.
기름 연비는 어떻게 돼?
연비는 복합 에서 뭐 육, 칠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시내 주행에서는 음, 뭐라 했더라?
음, 음,
<laughs> 사기통?
암, 음, 음, 육기통으로.
사기통, 어, 아, 육, 육 기통으로 주행이 되기 때문에 어, 뭐 구에서 십까지도 나온다고 들었어.
음, 어. 어쨌든, 음,
가솔린인데 그리고 이런 덩치에.
우리 미국 차잖아. 미국 차는 아무래도 튼튼한 게 있고, 그 튼튼함을 유지하려면 무게가 생각보다 많이 드는데, 그거에 비해서 연비는 그 정도면은 준수?
그러니까 음, 음,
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음. 연비도 괜찮고 스타일도 뭐 되게 직선미를 잘 살려낸 남성적인 남성적인 디자인?
음, 에스컬레이드는 꼭 검은색만 해야 될 것 같아.
잘 어울리는 컬러 같아 이 차에.
음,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많아서
이런 거?
옵션도 되게 좀 되게 이런 부분도 신기한 것 같고 역시 차가 크니까 음, 뭐라 이제 좀 수납 공간 자체 좀 넉넉하다고 해야 되나?
맞아 맞아. 그니까 보드도 롱보드도 넉넉하게 실릴 것 같아.
음. 아, 뒤에다가 좀 아쉬운 건 썬루프.
<laughs> 어, 그니까.
개인적으로 썬루프가 운전석하고 조수석 위에밖에 없다라는 거.
음흠. 음흠.
이 친구는 지금 칠 인승인데 그거에 비해서 위에 파노라마 썬루프, 글라스 선루프가 있었음 하는 그런 게 좀 아쉽지. 그거 외에는
음.
뭐, 음, 나쁘진 않은 것 같아.
괜찮은 녀석이 아닐까?
미국스러운 듯한 그런 감성도 있고.
음, 맞아. 어.